두 개나 주는 거야?
맛있게 먹어요.
잘 먹을게.
아, 맛있게 먹어요. 오늘 먹을 음식은 병모닝. 제가 한번 맥도날드 맥모닝을 한번 만들어봤어요. 바로 시작할게요! 라고 말하면 안 되는데 이게 좀 많이 고음이라서 이게 마이크 막 뚫리는 소리가 들린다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짜잔. 얘는 소시지 베이컨, 얘는 이제 소시지 베이컨 에그, 얘는 치즈가 빠진 소시지 베이컨, 이 친구는 베이컨 에그입니다. 요거 빵 이마트에서 머핀빵 6개 5,000원, 4,980원에 팔더라고. 참고로 유리 2개 만들어줬어요. 그리고 4개 먹는 겁니다. 일단은 제일 큰 애, 고기 고기 에그 다 들어간 거, 얘부터 한번 맛볼까? 빵이 좀 질기네. <laughs> 맛은 있는데 빵이 조금 질기다. 이게 되게 빵을 뜯어 먹어야 돼요. 전부 다 소스 안 들어갔는데 제가 일단 소스 3개만 챙겨왔습니다. 이게 제가 맥도날드 아르바이트 하면서 맥모닝을 만들 때 소스가 안 들어갔어요. 맥모닝엔 소스가 안 들어가요. 치즈만으로도 충분히 짭짤해서 괜찮은가 봐. 지금 이렇게 먹어도 질긴 거 빼고는 간은 괜찮아요. 되게 딱 잘 어울려. 케찹이랑 머스터드 같이 한번 뿌려 먹어볼까요? 이상한 소스 추천은 자제 부탁합니다. 아, 된장 없어요. 캡사이신 조용히 하세요. 아, 유통기한 아직 괜찮네. 머스터드. <laughs> 맥모닝에 소스라니 망치는군요. 내가 옛날에 맥모닝 먹을 때 어떻게 먹었냐면은 이게 원래 해시 브라운 같이 주거든요. 해시 브라운에다가 케찹까지 뿌리면 되게 맛있어.
머스터드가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. 케요네즈? 얘 먹고 이거 하나에다가 케요네즈 한번 시도해봅시다. 일단은 머스터드는 무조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일단 맛있어. 집에 땅콩잼은 없으니까 안 돼요. 아, 춘장 안 돼요. 사람들이 이상한 것만 추천하고 말이야. 에? 그렇게 막 추천하면은 큰일 나요. 남은 병모닝 한 입만. 아, 잠시만요. 좀 소스가 부족한 것 같아. 저 이거 머스터드만 찍어 먹을게요. 머스터드가 되게 잘 어울려요. 아니마! <laughs> 뭔가 명진님 소스 리뷰 잘하실 것 같아요. 내가 또 소스에는 좀 일가견이 있지. 이번에는 이 친구 이거 케요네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푸짐한 거 먹다가 치즈 에그 없는 거 먹으면 허전할 듯. 근데 뭔가 편할 것 같아. 아, 아까 그거는 너무 많았어요. 조금 복잡했어. 케요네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가 옆으로 다 빠져서 소스 맛이 안 나. <laughs> 나쁜 듯 나쁘지 않은 약간 그런. 확실히 케요네즈보다는 <laughs> 머스터드가 맞아. 하여튼 뭔가 좀 느끼해요. 머핀이 원래 따뜻할 때 먹으면은 되게 쫄깃쫄깃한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좀 굳었나봐. 그래가지고 좀 빵이 질겨요. 병진님 많이 배고파 보이네요. 라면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보면은 이게 소시지랑 베이컨 때문에 짭짤해가지고 막 그렇게 막 느끼하다고 느껴지진 않아.
제일 괜찮은 거는 케첩 머스터드. 저희 집에 핫소스 있거든요. 핫소스 가져올게요. 고추가 없어도 핫소스랑 먹으면 될 것 같아. 핫소스 근데 이거 약간 너무 생매운맛만 있지 않나요? 딸기잼 없나요? 딸기잼 말고. 아이고 또 잼 있다 그러면 잼 뿌리라 그럴 것 같은데. 근데 약간 저 매콤한 소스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? 이거는 베이컨 에그입니다. 이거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. 확실히 머스터드하고 케찹이 훨씬 나아. 근데 머스터드가 좀 더 나아요. 케찹은 뭔가 맛이 좀 진하네. 마요네즈는 이게 소스가 느끼하니까 고기에다가 느끼한 맛이 추가돼서 난 좀 아쉬웠어. 케찹이나 머스터드 같은 친구가 훨씬 더 나아요. 아 근데 진짜 고민되네 이거. 아, 컵라면. 컵라면 좀 사놓을 걸 집에. 맞다. 제가 오늘 머핀 구울 때 이 중에서 하나가 버터 있는 거였는데 마지막 하나는 케첩에 머스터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 좀 이렇게 골고루 해서 야, 이거 에그랑 치즈가 없으니까 <laughs> 먹는 게 힘들어. 턱이 좀 힘드네요. 맛 자체는 괜찮아요. <coughs> 퍽퍽한 것만 제외하면. 먹기 힘들 때 라면이라고 하지 마세요. 아, 머핀이 좀 질기긴 질기. 머핀은 굽고 빨리 드세요. 아, 진짜 턱 하나 나가겠다.
아우 예. 근데 오늘 머핀 4개 먹었는데 되게 속은 든든하네요. 뭔가 턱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먹방 끝, 바이바이.